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음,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우리는 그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서, 어떻게 이 세상을 서로 돕고 살아서 안전하고 안정되게 완전, 완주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Righteous soul 티비라는 그러한 유튜브를 하면서 어, 제가 느끼고 또 배우고 깨닫고 한 내용을 제 시청자들과 공유하는 방송입니다. 요즘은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들은 다 웃기고, 그리고 광고, 그리고 뭔가 진지함보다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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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그런 사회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잘 사는 사람은 있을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지. 그러나 그런 것을 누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자기가 이 세상 어떻게 살 것인가 잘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내 혼자 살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 함께 살 것인가의 문제에서 내 혼자 살 것인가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 어, 큰, 혼자 살면 되니까요. 그러나 반드시 혼자 살 수 없죠. 부부가 되더라도 둘이 살아야 되고 직장에서 여러 사람과 어울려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는데 오늘은 그런 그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좀 쉽, 쉬운데 어렵게 느껴져서 반응이 전혀 없는 것 같, 같아서 오늘 또 제가 음, 아침 운동을 하면서 깨다 떠올라서 그걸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양의 조화, 야구 경기 승리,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우리는 그 이 세상 모든 것은 음과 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은 음으로, 양은 양으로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음이 부족한 것은 양이 도움받아 살고, 양이 부족한 것은 음이 도움받아 사, 삽니다. 그런데 매우 중요한 것은 양이 음에게 뭔가 도움을 청할 때 음이 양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거나 또 음이 양에게 도움을 청할 때 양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고 하면 그거는 우리는 소위 어, 음양의 조화가 아닌 음양의 부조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음양의 부조화. 음양의 부조화. 음양의 부조화죠. 우리 음양의 부조화는 매우 중요한 우리의 삶입니다. 음과 양의 하모니를 갖춰 조화롭게 살게 되면 그곳은 매우 강한 팀이 형성되고, 음과 양이 부조화가 되면 매우 약한 팀이 돼서 항상 먹힙니다. 전쟁에 지고 힘들게 사는 시절이 오는 거죠. 음양의 부조화는 진다. 음양의 조화는 조화는 이긴다. 승리, 패, 승리. 정말 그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음양이 조화롭게 산다고 하는 것은 희생과 그리고 그 뭐랄까 뭔가에 대해서 뭐죠, 뭐 희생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영역을 지켜주는 것이죠. 그 자리는 그렇게 재밌는 자리도 아니고 그 자리는 늘 힘들고 고단한 자리죠. 음과 양이 스스로 고단함을 이렇게 자기의 담당 영역을 지켜가면서 살면 그곳에서는 그 서로 고단함을 감사함을 느끼죠. 음과 양이. 음과 양이 친구죠. 음양의 조화는 음과 양이 친구예요. 음양의 조화는 음과 양이 친구고, 음양의 부조화는 음과 양이 적이에요. 부부가 만나서 그 음양의 조화를 지키고 살면 끝까지 죽을 때까지 같이 살 텐데, 많은 사람이 음양의 부조화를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이혼하고 막 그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되고 있잖아요. 도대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이 안타깝고 슬픈 문제잖아요. 안타깝고 슬픈, 안타깝고 슬픈 문제거든요. 그러면 그런 문제를 이 음양의 조화를 지킴으로써, 아, 단순한 음양, 음양의 조화를 지킴으로써 사는 즐거움과 힘과, 그리고 음양의 조화를 지키지 않음으로써 그 즐겁지 않고 또 힘이 약한 힘이 되었다는 것을 야구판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야구에서는 음양의 조화가 매우 지켜, 잘 지켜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면 이제 좀 야구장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포수는 음입니다. 양이, 양인 투수가 빠르게 던지고 받아주는 거잖아요. 또 하나, 포수는 음입니다. 포수는 이 타자를 연구해가지고 이 타자의 약점을 분석해서 투수에게 어떤 공을 던질 걸 요구를 합니다. 포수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포수는 이 투수가 투수의, 투수의 기분을 잘 좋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투수가, 아, 포수는 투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아야 되죠. 투수를 어떻게 도울 것인가. 투수가 잘 던진 공을 던지게 할 것인가. 투수가 잘, 잘은 못 돌지만 포수, 그 타자, 타자가 약한 쪽으로 던지게 할 것인가. 그럼 포수 생각은 그럴 거 아닙니까? 투수가 잘 던지고 던지게 되면 타자는 칠 수도 있겠지만, 투수가 잘못 던져, 잘, 잘못 던지지만 타자의 약점을 공략할 때 투수, 포수는 정말 잘 받아줘야 되고 투수를 위로해야 되고, 투수가 잘 던지려고 하지 않을 때, 그 볼 던지려 않을 때 용기 있게 던져봐, 내가 다 받아줄게. 이 포수의 역할은 투수를 살리고 죽이고 하는 역할입니다. 포수의 역할은.
그 다음에 일루수입니다. 일루수는 그렇습니다. 타자가 볼을 쳤을 때 확률적으로 유격수하고 삼루수 범위로 치는 이 삼 핫코너라고 그러죠. 여기 칩니다. 받으면 일루수 던집니다. 이 일루수는 그 유격수하고 그 삼루수의 공을 받아주는 역할이 많죠. 그 다음에 이루수는 이루수는 지금 이 상황이죠. 이쪽으로 이 저기 일 루와 이 루 사이에 공을 치는 거라든지 아니면 유격수가 볼을 받아서 이 루를 통해서 더블 플레이 한다든지 이 루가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삼 루는 핫코너죠. 그야말로 칠 때 매우 빠른 골이, 보, 공이 좌익수 쪽으로 옵니다. 이런 걸 잡아내는 겁니다. 자, 포수도 베이스고 포수 홈 베이스죠. 그 다음 일 루 베이스, 이 루 베이스, 삼 루 베이스입니다. 베이스를 지키는 겁니다. 음은 베이스를 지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양은 투수는 자기가 신체를 발달 건강한 파워풀한 그 공을 던지기 위해서 운동, 운동하고 몸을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 엄청난 빠른 볼을 던져서 스트라이크 아웃 잡거나 아니면 콘, 좋은 컨트롤을 통해 좋은 기술을 통해서 보, 저, 투, 타자를 잡거나 그런 것이 투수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투수는 움직이는 거, 빠른 볼 쳐야 되기 때문에 양입니다. 유격수는 지금 저기 좌익수와 중견수 사이로 어마어마한 빠른 볼도 날라옵니다. 그걸 잡아서 일루에 던지는 매우 순발력이 필요한, 순발력이 필요한 양입니다. 순발력이 필요한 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익수는 홈런, 좌익수, 우익수 홈런, 중견수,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많죠. 왜냐하면 투수를 넘어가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이루수는 여기 있죠. 이루수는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 여기 수비를 하다 보니까 쭉 빠져나갑니다. 투수 빠지면. 이게 중견수의 수비, 수비 영향입니다. 좌익수는 대체적으로 그 선상 타고 가면 쫙 빠지면 수비 못하면 삼 루 다 홈 들어와 버립니다. 그만큼 우익수, 중견수, 이익수는 뛰고 달리고 던지고 받고 하는 매우 힘이 든 곳의 수비수입니다. 그 이 세상에 모든 수비가 들어요. 힘을 들어요. 그러나 느낌이 있어요. 포수, 일 루 베이스, 이 루 베이스, 삼 루 베이스는 룰, 룰을 지켜줘야 돼요. 룰을 떠나서 완전히 떠나서 살면 안 돼요. 룰 중심으로 해서 뭔가 수비를 해야 되죠. 그렇지만 투수, 유격수, 우익수, 중견수, 좌익수는 루가 없어요. 물론 투수는 투수 판을 던지고 던지지만. 그러니까 열심히 그냥 그 고, 어느 공간을 통해서 움직이면서 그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건 뭐로 하면 음양조에서 유격수, 투수, 우익수, 중견수, 좌익수는 양이에요. 양. 동자, 동. 다이나믹한 양이라고. 뛰어다니고 볼 던지고 하는 그런 역할이에요.
대신 음은 베이스를 지켜야 돼요. 베이스를 떠나거나 베이스를 베이스 무시해버리면 안 돼요. 그 정의예요. 베이스 중심으로 항상 시츄에이션의 베이스, 베이스를 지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즉 음은 어떤 공간을 지켜주는 게 음이에요. 양은 밖에 나가서 필드에서 열심히 일하고 땀, 땀 흘리고 하는 게 양이에요. 자, 이 조화에서 매우 중요한 거예요. 자, 포수가 투수를 잘 못 리드하거나 포수가 홈베이스를 지키지 못하면 무조건 져요. 자, 마찬가지예요. 일루수가 수비를 못하면 타자가 일루수 땅볼을 안타를 치거나 삼 루 핫코너하고 이 루에서 던지는 볼 못 받으면 져요. 베이스가 없으면. 우리 어떤 경기를 하다 보면 삼 루가 비어요. 그러면 딱 이렇게 던질 수도 없어요. 그만큼의 우리는 음과 양이 조화롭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 음과 양이 조화롭게 산다고 하는 것은 각자의 역할을 각자의 음은 음으로서 양은 양으로서 잘한다는 것이 전제로 깔려요. 근데 우리는 음은 음으로서 양은 양으로 할 때 좀 지루하고 하기 싫어요. 그래서 음자리를 이탈하거나 양자리를 이탈해버려요. 그러면 여지없이 그 팀은 져요. 그리고 음양의 조화를 지킨 팀은 이겨요. 매우 중요한 인생의, 인생의 그 어떤 진리예요. 음양의 조화를 지키면, 음양의 조화를 지키면, 지키면 승리해요. 음양의 조화를 못 지키면, 지키면 무조건 져요. 패예요, 패. 이거를 그 인생에 비유할 수 있어요. 인생에 비유할 수 있어요. 포수는, 일루수는, 이루수, 삼루수는 음이잖아요. 음. 이 음자리에 있는 사람은 뭐죠? 이, 이 룰을 지켜줘야 되는 거죠. 룰을 지켜줘야 돼요. 음. 우리는 그 이 세상 살아갈 때 자기 역할이 뭔지를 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포수가 포수 역할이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일루수가 일루수 역할이 뭔지 정확하게, 이루수가 이루수, 이루수, 삼루수 역할을 정확히 알아야죠. 자기가 뭘 해야 될 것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을 정확히 아는 것이 진짜 일이고, 다른 일루는 일루 일을 해야 되고, 이루는 이루 일하고, 삼은 삼루 일하고, 포수는 포수를 해야 되지, 딴 일은 다 쓸데없는 일입니다. 자기 일을 해야 돼요. 자기 일. 자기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자기 외에 자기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쓸데없는 일이에요. 쓸데없는. 우리가 쓸데없는 일을 많이 하게 되면 집니다. 이기는 게임은 단순 명확해요. 단순하고 명확해요. 포수는 포수 역할하고 일루수는 일루수, 이루, 이루수는 이루수, 삼루수, 삼루수, 유격수, 중견수. 자기, 자기의 포지션에 맞게 열심히 잘하면 그 경기는 이깁니다.
물론 타자가 있죠. 수비라는 것도 있죠. 우리는 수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는 오늘은 수비만 이야기하겠습니다. 타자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음양의 조화는 수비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넘어가서 음은 어딥니까? 내야수입니다. 음은 내야수예요. 음은 내야수. 그렇잖아요. 포수, 일루수, 이루, 삼루 내야수죠. 음은 내야수예요. 음 내야수. 마찬가지로 음양의 조화에서 음은, 음은 안쪽을 지, 안쪽을 지켜요. 안쪽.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때 뭐라고 하냐면 내자라고 그래요. 내자. 내자. 안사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양반 남편을 야, 바깥 양반이라고 그래요. 바깥 양반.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 지금 양이고, 이, 이 룰을 지키는 사람은 뭐요? 안쪽에 있어요. 이것도 안쪽이, 이게, 이것도 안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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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이고. 이 룰 자체가 안쪽인 거예요. 우리는 안쪽을 지킬 사람은 안쪽을 잘 지키고, 즉, 가정사를 따지면, 즉, 안쪽인, 안쪽이 어디에 홈이야. 홈. 가정을 잘 지켜야 돼요. 음은 가정을 지켜야 돼요. 가정을 지킨다는 것은 가정을, 여기 일루수를 중심으로, 중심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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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저, 루의 영역이죠. 포수 영역. 그러니까 이게 가정이라 치면, 가정이라 치면, 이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하는 거죠. 그렇게 그 어떤 자기 포지션을 지켜주면, 이 투수, 유격수, 이 중견수, 우익수, 좌익수를 공 던지는 것을 루에게 던지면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럼 루를 좀 맞아 던지면 받아주면 돼. 잘 받아서 받아주면, 받아만 주면 일단 잡잖아요. 물론 이제 타, 태그도 해야 되지만 말이에요. 음양의 조화는 음은 음대로, 양은 양대로, 음은 정적인 것, 양은 동적으로 열심히 살아주면 이거는 이 팀이죠. 이 팀이, 이 팀이 이기는 거죠. 음양의 조화의 팀. 음양의 조화의 팀은 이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음양의 조화의, 음양의 조화의 가정도 이기는 거예요. 음양의 조화 가정도 이기고 음양의, 음양의 조화 팀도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승리해야 돼요. 승리한다는 것은 가정에서 뭐냐면 가족을 끝까지 지켜서 남편과 아내가 죽을 때까지 잘 사는 거예요. 실패한다는 건 뭐냐면 이혼하고 가정이 파탄나고 가정이 불행해지는 게 실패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그 실패의 씨앗은 음양의 조화를 지키냐 음양의 조화를 못 지키냐. 음양의 조화를 지키면 승리하고 음양의 조화를 못 지키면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음양의 조화가 이렇게 소중한지 알았어요. 그러면 내가 음인지 양인지 스스로 알아서 음은 음으로서 역할을 해줘야 되고 양은 양으로서 역할을 해줘야만이 가정이 지켜지고 또 가정 안에 있는 여러 자식들, 형제 자매들 모두가 재밌게 살 수 있는 거죠. 음양의 조화를 못 지키고 그거 하나 못 지키고 그 포지션 하나 못 지키면 불행한 거죠. 음양의 조화를 못 지킨 그 책임은, 자, 베이스는, 베이스는 베이스 책임이 있어요. 그 투수는 투수 책임 있고 우익수, 우익수 중에 다 책임이 있다고요. 그걸 못 지키면 그 못 지킴으로써 발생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거죠. 여러분, 더 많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여기서 중단하겠습니다. 음양의 조화 야구 경기 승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좀, 좀 저희 유튜브 좀 도와주세요. 유튜브가 좀 잘 되기 위해서는 좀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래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도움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